아, 그래도
거가 계셔.
거가 계세요.
따뜻하네.
혹시 거가 계셔.
예, 다른 양반도 오시면 돼.
아이고, 신동이
도적시 여- 여기서
예.
무슨 공부를 하시다고 조카를 감시
묵묵이 제일 연대가 빠른가?
네.
응?
감독하시다고 하셔서 이렇게
맞습니다.
근데 우리 헷갈려.
고려, 조선.
차근차근 일렬을 좁은 열을 좁은다든지 하면은
예.
가르치시고 밖에서
어떤 분이 제일 빠르다는 것을 안디.
예.
어제 그저
그러나 가운데에서 놓기는
연도가 첫, 첫 줄에 붙어 있습니다.
조영 공부시대
그러지 붙어 있는데
예, 연, 연, 예, 예, 예.
조영훈
그 말씀 맞습니다.
여 처음부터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내려가 버려야지.
예. 예. 어른부터 딱 순서대로 그
그러지.
알아
맞습니다. 자,
국문과가 될 것인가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공부를 하는 역사에
네, 추워요, 추워.
예.
아이고 어서 오세요.
호상이니까 요 요쪽으로 해도
그 나는
아, 추워. 선생님 오셨어요?
어, 춥죠.
네 안녕하세요.
예. 오셨습니까?
문과 한 사람들이
어저께는, 어제는 향교 갔어.
헷갈려.
예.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예.
네, 어제 향교 갔어요.
예, 예.
거의 끝나던가? 어제 몇 명 안 왔어요.
상주 보러 아, 아 어제
아, 어제 검은진보 들으러. 검은진보.
예 어제 오셨지.
거의 끝나? 향교 갔어, 향교.
아, 아, 어제 고문님 아 어제 수요일
아니, 어제 수요일인데.
전남대 국민대 교수들이 실은 대학에서 제일
고문님을 누가 했다고?
그, 녹양 선생님이요.
알, 알맹이들인데 당신은 연계에서 무엇인가 해야지.
녹양은 안 돼. 그 교육자가 아니야. 말이 왔다 갔다 해버려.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왔다 갔다 한지도 몰라요.
아니 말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그것도 몰라, 나는.
그것이
저 모처럼 따뜻했는데 문 열어보면 찬바람 돌아 다 나가면 다치죠.
어느 정도 실력이 갖춰지면은
예.
항상 다쳐.
아주 듣기
아, 그런가요?
낙지야
줄줄해야지.
예.
얼른 문 닫히고 들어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듣기만 해요.
안 소리를 오고 가고 했으면 뭐가 있지.
거의 무도 한집 불러 다 돼야겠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 선생님 오셨어요?
아니 전화가 안 통해.
전화 안 하는데요?
마이
아니, 안 왔어.
그러면 고문님보를 하시하네.
그저 그저께
안 왔어, 한 번도. 선생님 전화 안 왔어.
아마 봐 가자 3619에 8782 아 그랬구나.
아, 그거 아니야. 그거 내가 우리 아들 거 썼는데 이건 번호가 아니야, 아니야. 예, 예. 선생님 번호가 없을 것인지 나한테. 있- 있을까?
어, 아, 아, 아.
있을 그제 전화를 몇 번 해주셔놔서 있을 것 같습니다.
향교 있어, 있어. 예. 예.
아니 그러면
선생님, 아, 고맙습니다.
손 나섰어요?
선생님 저 그
아직은 이게 안 돼.
어, 푸셨구만요.
수요일 날 녹양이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고문님을 합니까?
네, 시작할까요?
예, 가만있어. 이제 앉으면.
그러면 어제 전집 들었어요? 후집 들었어요?
지금 후집이에요.
뭐,
예?
그냥 날로
전집이 훨씬 어려워요.
후집.
전집이 인용이만 에, 후집은 본사라
후집이요. 후집도 해야죠.
그, 이게.
그하고.